정탐꾼들의 인본주의와 신본주의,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인본주의는 사람 중심이고 신본주의는 하나님 중심입니다. 인본주의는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꾀임에 빠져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따먹은 사건에서 비롯됩니다. 인본주의자는 사람의 영광을 위하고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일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뜻대로 살아갑니다. 신본주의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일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 살아갑니다. 인본주의에서 나온 세 줄기가 있습니다. 무신론과 우상숭배와 사이비 기독교입니다. 사이비 기독교 중에는 종교다원주의, 종교혼합주의, 종교일치주의, 각종 이단들이 있습니다. 사이비란 겉으로는 같아 보이나 실제로는 전혀 다른 것을 말합니다. 아담이 타락한 이후 인류 역사는 인본주의 역사라고 해도 지나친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소수의 신본주의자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택함을 입었고 하나님의 뜻을 계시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을 대표하는 이름들을 열거하면 아벨, 셋, 에노스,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야곱의 아들들입니다. 그리고 야곱의 후손으로 형성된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되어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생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죄인들을 위하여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부활승천하셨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야 교회가 설립되었고 복음이 널리 전파되어 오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 복음은 온 세상 만민에게 전파될 것입니다. 사탄은 인본주의자들이 신본주의자가 되지 못하도록 한 막는 일과 신본주의자들이 인본주의로 전락하도록 위협하고 미혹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러한 사실이 여러 번 여러 모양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성경에는 사람이 어떻게 하면 신본주의자가 될 수 있으며 인본주의자로 전락하지 않을 수 있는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난 4주일에 걸쳐서 저는 여러분에게 가인과 아벨, 롯과 아브라함, 미리암, 아론, 모세, 그리고 에서와 야곱에 대한 성경 기록으로서 인본주의와 신본주의에 관하여 말씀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12 정탐꾼들에 대한 기록에 나타난 인본주의와 신본주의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대로 그 후손들이 애굽으로 가서 번성하여 큰 민족을 이루었고 400여 년 후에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기업의 땅인 가나안으로 가려고 민족 대이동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인 모세는 하나님이 보내신 구름기둥 불기둥의 인도를 바라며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끌고 갔습니다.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은 약 1년 동안 시내산 아래 머물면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과 율법을 받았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우상숭배를 청산하고 신본주의 곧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 살기로 언약하고 맹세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시내산을 떠나 행진하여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하였습니다. 출애굽한 지 2년이 지났습니다. 이곳은 팔레스타인 남부의 변두리에 위치하고 있는 오아시스였습니다. 모세는 이 장소를 가나안 정복을 위한 거점으로 삼아 그곳에서 정탐꾼들을 보내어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였습니다. 그곳에서 백성들이 모세에게 요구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 앞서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게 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올라가야 할 길과 우리가 가야 할 성읍들을 우리에게 보고하게 합시다 하였습니다. 모세는 백성의 요구를 받아들였고 하나님의 허락하심과 지시를 따라 이스라엘 12지파에서 선발한 12사람을 택하여 가나안 땅으로 파견하면서 6가지를 알아보도록 명령하였습니다. 첫째, 그 땅 거주민의 강약에 관하여 정탐하라고 하였습니다. 가나안 원주민들의 군사적 능력을 알아보게 한 것입니다. 둘째, 그 땅 거주민의 다소를 정탐하라고 하였습니다. 그 땅 인구 밀도와 전쟁에 나설 수 있는 남자의 숫자가 많고 적음을 알아보게 하는 것입니다. 셋째, 땅의 호불호를 정탐하라고 하였습니다. 가나안의 지대와 지형이 어떠하며 그 땅의 기후 조건이 살기에 적합한가의 여부를 알아보게 하는 것입니다. 넷째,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 정탐하라고 하였습니다. 군사적 방어시설이 없는 마을이나 자연촌락인지, 군사시설로 방어가 완비된 요새인지 알아보게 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토지의 후박을 알아보라고 하였습니다. 가나안 땅이 농사가 잘 되는 옥토인지 그렇지 않은 박토인지 조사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섯째, 수목의 유무를 알아보라고 하였습니다. 나무의 상태에 관한 조사로서 나무가 자랄 수 있을 만큼 수분이 충분한 지역인지를 살펴보도록 한 것입니다. 정탐꾼들은 가나안 남부 건조한 지역의 길을 지나 가나안 중심부를 관통하고 있는 산지를 타고 점차 북상하여 헤브론, 하솔을 거쳐 가나안 최북방 경계인 르홉까지 가나안 온 땅을 정탐하고 가데스 바네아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40일에 걸쳐 팔레스틴을 자세히 관찰하였습니다. 이들이 정탐했던 팔레스틴은 그 지역을 최대한 넓게 잡는다 해도 남북이 240km, 동서의 가장 긴 곳이 85km, 전체 면적이 22,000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몸이 건장했던 정탐꾼으로서는 일주일 정도면 충분히 탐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들이 40일간 정탐 업무를 수행한 것은 그 땅의 지형과 거주민 그리고 산물에 이르기까지 면밀히 조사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은 여러 가나안 족속들이 거주하고 있었고 이들이 이스라엘을 경계하고 적대했으므로 그들의 신분을 숨기면서 활동했기 때문에 날짜가 많이 걸렸을 것입니다. 정탐꾼들은 그 땅을 탐지한 결과로서 그들의 견해와 판단을 백성들에게 밝혔습니다. 가나안 땅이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느낀 것은 12명이 모두 동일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 점령에 대해서는 견해가 달랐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정탐꾼이 밝힌 견해와 판단은 이러합니다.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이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결론 내리기를 우리는 올라가서 그 백성을 능히 치지 못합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두루다니며 탐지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보았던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었습니다. 거기서 네피림 중의 하나인 아낙 자손을 보았는데 우리가 보기에도 우리는 메뚜기 같았으니 그들의 보기에도 그랬을 것입니다 하였습니다. 네피림 후손을 보았다는 말은 상당히 의도적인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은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라는 자신의 주장을 강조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그같이 표현한 것입니다. 네피림은 노아 시대에 그 명성을 떨치던 강대한 거인 족속입니다. 정탐꾼들은 아낙 자손의 위풍에 위용에 질려 그들을 고대에 유명했던 네피림의 후손으로 묘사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낙과 네피림 사이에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노아 때의 대홍수로 말미암아 노아의 가족 외의 모든 사람들은 죽었고 이때 네피림들도 죽었기 때문입니다.
겁에 질려 있었던 10명의 정탐꾼들은 자신들이 직접 본 거인들로 인해 아낙 족속들이 모두 장대한 거인들이라고 생각되었을 것이고, 그들에 비하여 자신들은 상대적으로 메뚜기같이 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로 느꼈던 것입니다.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이 밝힌 견해와 판단은 이러합니다. 모세 앞에서 백성을 진정시키면서 말하기를, 우리가 당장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합시다. 반드시 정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였습니다. 문제를 해석하는 사고방식과 그 문제에 대한 대응 태도는 그 사람이 처하게 될 상황과 현실을 만드는 재료가 됩니다. 문제를 신본주의, 즉 하나님 중심으로 보고 판단하며 행동해야 합니다. 그 구체적인 방법은 성경 말씀에 합당한 생각과 판단에 의한 말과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부합된 생각과 판단으로서 말과 행동을 하라는 것입니다. 열 정탐꾼의 견해와 여호수아와 갈렙의 견해를 대조해 보면 사물의 실제 상태에 대한 묘사는 같았습니다. 그 땅 거민은 강하다. 성읍은 견고하다. 성읍이 심히 크다. 사람들의 신장이 장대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신앙적인 측면에서는 견해가 서로 달랐습니다. 열 정탐꾼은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 메뚜기 같다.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을 것이다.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할 것이다 하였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우리가 당장 올라가자. 그 땅을 차지하자. 반드시 이길 것이다 하였습니다. 정탐꾼들로부터 서로 엇갈린 두 종류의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리 높여 부르짖었습니다. 그들은 절망감을 느끼고 밤새도록 한탄하며 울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망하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하였습니다. 그리고 서로 말하기를 우리가 한 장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였습니다. 백성들이 한 말을 자세히 분석해 봅시다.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이 난관에 봉착할 때마다 외치던 상투적인 말이며 관용어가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이 말한 대로 되고 말았습니다. 그들 가운데 20세 이상의 사람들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모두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죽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한 말은 내일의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실로 천을 짜고 천으로 옷을 만듭니다. 밀가루가 있어야 빵을 만듭니다. 재료가 있어야 어떤 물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말은 거기에 상응하는 현실을 만드는 재료가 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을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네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20세 이상으로 계승을 바란 자 곧 나를 원망한 자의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로 거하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였습니다. 백성들은 원망하기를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시는가 하였습니다. 얼토당토 아니한 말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처럼 왜곡하고 악평하는 데까지 이르게 되면 재기불능의 상태가 되고 맙니다. 하나님과 성경에 관하여 아는 것과 하나님과 성경을 믿는 것은 아주 다른 차원의 일입니다. 아는 데서 믿는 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인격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백성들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라고 예측하는 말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불신하면 완전히 빗나간 예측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는 사로잡힐 것이라고 염려했던 그들의 자녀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의 인도 아래 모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과 다르게 예측하는 것은 모두 헛되게 됩니다. 백성들은 그들이 애굽에 돌아가는 것이 낫겠다고 말했습니다. 노예 근성을 버리지 못하면 항상 이런 생각이 고개를 쳐듭니다. 그들은 가나안으로 전진하는 것은 악하고 좋지 않은 일이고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은 선하고 좋은 일로 판단했습니다. 하나님을 불신하면 차선이 아닌 최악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들은 우리가 한 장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말을 하였습니다. 한 장관이란 새로운 영도자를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에 대하여 원망 불평할 뿐 아니라 실질적인 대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러한 대안 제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도전 행위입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말씀을 무시하고 다른 대안을 세우는 것은 어리석음의 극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슬러 대안을 세우면 자승자박이 되고 자기 무덤을 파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정보만으로 만족하지 않는 사람은 불신앙적 보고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마음의 혼란을 겪게 됩니다. 성경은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최상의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만든 정보는 낡은 정보가 되면 폐기해야 하고 온전하지 못한 정보는 가감해야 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정보는 가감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정보이고 완전 무결하기 때문입니다. 정보 그 자체가 우리를 흥하게 하거나 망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 정보에 대한 바른 분별과 선택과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영에 속한 정보냐 육에 속한 정보냐를 분별해야 합니다.
신앙적 정보냐 불신앙적 정보냐를 분별해야 합니다. 각종 정보를 올바르게 분별하고 판단하기 위한 원칙이 있습니다. 탐욕을 버려야 합니다. 감정에 치우치지 말아야 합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성경 말씀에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회중은 육에 속한 정보, 불신앙적 정보를 받아들인 결과로 정서적인 혼돈에 빠졌습니다. 지도자를 원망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부정적인 예측을 했습니다. 망하는 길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러한 백성들을 보면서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말하며 가나안 땅을 포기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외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패역한 행위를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옷을 찢는 행위는 대개 마음에 느끼는 격렬한 슬픔이나 엄청난 고통을 표현하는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나 복음을 혼잡하게 하고 변하게 하려는 자들의 행위를 볼 때 분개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열 정탐꾼이 진리를 왜곡되게 하는 행위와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거역하는 행위를 도저히 참고 지켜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백성들을 향하여 소리 높여 말했습니다. 우리가 두루다니며 탐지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여호수아와 갈렙은 백성들의 생각과 태도를 바로잡기 위해 믿음을 가지도록 하기 위해 외쳤습니다. 먼저 가나안에 대한 바른 정보를 받아들이도록 촉구했습니다. 우리가 두루다니며 탐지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고 외침으로 우리가 두루다니며 탐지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라고 말한 열 정탐꾼의 정보는 굴절되고 왜곡된 것임을 지적하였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의 현실적 문제를 해결하는 신앙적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최상의 방책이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것인가를 말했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순종하라는 뜻입니다. 순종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구태여 이유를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는 것이 이유입니다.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우리 밥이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다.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였습니다. 가나안 거주민들에게 있어서 그들의 보호자는 우상이었습니다. 그 우상의 배후에는 사탄이 있습니다. 사탄은 어둠의 권세 잡은 자입니다. 빛이 들어오면 어둠이 물러가듯이 빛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앞에서 사탄은 물러가기 마련입니다. 열 정탐꾼은 가나안 땅을 정탐하면서 문제점들을 발견하고 자신을 메뚜기처럼 열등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겁을 집어먹고 백성들에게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보고를 하여 애굽으로 되돌아가려는 충동을 갖도록 하였습니다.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문제점들을 밥으로 여겼습니다. 그래 곧장 가나안으로 진격하여 그 땅을 차지하자고 말했습니다. 문제에 직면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망각하거나 불신하면 자신의 메뚜기같이 열등하게 생각됩니다. 그래 움츠려들고 소극적이 되며 뒷걸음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생각하면 문제가 밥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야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대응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은 성경에 근거한 사고방식으로 문제를 대응하는 태도를 견지하십시오. 그래야 당면한 문제 앞에서 자신을 메뚜기처럼 열등하게 여기는 일이 없고 오히려 문제를 밥으로 여기시기를 축원합니다. 민수기 13장과 14장에 걸쳐서 기록된 이러한 사건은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 사람이라도 정신 차리지 않으면 신본주의를 떠나서 인본주의로 행동하게 된다는 교훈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인본주의자는 사람의 영광을 위하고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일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뜻대로 행동합니다. 신본주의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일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 행동합니다. 열정탐꾼은 자신들의 주관이 지나치게 강하여 하나님의 뜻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지시를 불신하고 불순종하였습니다. 그들은 인본주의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시종 신본주의로 행동했습니다. 이를 몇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하였습니다. 여러분이 원치 않는 공경, 예기치 아니한 난관에 처할 때 사탄은 즉시 낙심하고 원망하도록 미혹합니다. 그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생각하십시오. 할 수 있으면 이사야 53장에 기록된 말씀을 암송하십시오. 그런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이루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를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여기 우리라는 말에는 여러분과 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이 이 말씀을 암송할 때는 우리 대신 나의, 내가라고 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확신하면 낙심과 원망은 우리 마음에 머물 곳이 없습니다. 둘째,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능하심을 믿었습니다. 열 정탐꾼은 말하기를 우리는 올라가서 그 백성을 능히 치지 못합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두루다니며 탐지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보았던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었습니다. 거기서 네피림 중의 하나님의 아낙 자손을 보았는데 우리가 보기에도 우리는 메뚜기 같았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랬을 것입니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말하기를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였습니다. 나에게 불가능한 일은 하나님도 불가능하다는 착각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몰골이 말이 아닌 자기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으로 나온 아버지가 귀신이 아이를 죽이려고 자주 불에도 던지고 물에도 던졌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다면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하실 수 있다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아이의 아비가 곧 부르짖으며 말했습니다. 제가 믿나이다. 저희 믿음 없는 것을 도우소서. 그러자 예수께서 그 아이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하노라 하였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모두 능력 주시는 주님 안에 있습니다. 셋째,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은 진실하심으로 그의 말씀도 진실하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열 정탐꾼은 말하기를 우리가 두루다니며 탐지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약속의 땅에 가보고서도 그 진가를 알지 못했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성경을 읽고서도 그 진가를 알지 못합니다. 여호수아는 말하기를 우리가 탐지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입니다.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불신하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제멋대로 해석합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홍수 심판에 대한 경고를 수없이 들었습니다. 노아가 건조한 방주를 보았습니다. 홍수 직전에는 짐승들이 쌍쌍이 방주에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함을 불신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는 노아를 조롱했습니다. 결국 홍수 심판을 받아 모두 멸망했습니다. 소돔성에 사는 롯의 사위들은 롯이 전해주는 천사들의 경고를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결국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은 멸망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에 기록되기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좇아 행하며 기롱하여 가로되 주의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런 하늘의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저희가 불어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의 넘침으로 멸망하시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간수하심 바 되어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믿으면 모든 것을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해석합니다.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믿으면 불안한 마음이 떠나가고 평안이 넘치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믿으면 조급하게 굴지 않고 인내합니다. 넷째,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말하기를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니라 하였습니다. 예수는 말씀하시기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니 그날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하였습니다. 실제로 승천하신 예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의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면 두려움이 물러가고 담대하게 됩니다. 다윗은 시편 23편에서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였습니다. 12 정탐꾼에 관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거울과 경계가 됩니다. 인본주의자는 하나님 말씀 밖에서 생각하고 판단하며 행동하고, 신본주의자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생각하고 판단하며 행동한다는 메시지를 들려줍니다. 이 설교를 들으시는 사랑하는 여러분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순종하는 신본주의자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